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뽁구입니다. 밑에 보시면은 마이룸이라는 게 있습니다. 마이룸에 가면은 본인의 집에 들어갈 수 있는데 거기에 약간 버그 같은 게 있습니다. 그걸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지금 딱 열두 시가 지났어요. 바로 상점에 갑니다. 상점에 가서요, 아이템에 가면은 슈퍼 레전드 해독기라는 게 하루에 하나밖에 못 사더라고요.
짜잔.
그 옆에 화려한 컬러도 하루에 두 개밖에 못 사요. 이거를 어디다가 쓰는지는 모르겠는데 하루에 제한이 있다는 거는 좋다는 얘기거든. 그래서 저는 바로 구매를 하고요. 자, 바로 사용을 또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옆에 있는 것도 두 개 바로 사도록 할게요. 이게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모르지만 사는 거야. 왜? 수량 제한이 있으니까. 이게 바로 흑우의 위험입니다. 아이템에 있는 이 고양이 비밀 레전드 머시기? 이거를 열어야지 되더라고요. 자, 이거 한번 열어볼게요. 이십일 개 오픈합니다. 많이 나왔는데 좋은 거는 별로 안 나온 것 같습니다. 아이, 아쉽네. 마이룸에서 집 꼭대기 올라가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밑에 있는 마이룸을 클릭해서 집으로 들어갈게요. 집에 어떻게 올라가느냐? 그냥 올라가려고 하면 절대 안 올라가집니다. 그런데 이거를 올라가는 비법이 있어요. 어떻게 하느냐? 여기 편집을 누르는 겁니다. 오른쪽 밑에 있는 편집을 누른 다음에 보관함에 가시면은 자기가 뭐 가지고 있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그 중에 나무를 끝에서 세 번째 여긴가? 점프를 해서 우선 나무로 올라갑니다. 나무로 올라갔죠? 자, 됐지? 자, 이제 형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올라왔다. 지붕에 올라올 수 있습니다. 집에. 그리고 여기 지붕에 딱 들어가잖아요. 대가리만 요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다들 머리만 나오게 해봐, 얘들아. 얘들아, 다들 머리만 나오게 해봐. 자, 이렇게 하면은 <laughs> 이게 버그 같아요, 버그. 아, 이거 버그 같아요. 야, 이거 머리를 꼭 잘라가지고 쭉 진열해 놓은 것 같아. 뭐 별거는 아닌데 집에 올라올 수 있다는 게 좀 신기하더라고요. 자, 이제 클랜 친구들과 함께 랭킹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아, 나 이 맵은 진짜 처음 해보거든? 깃발이 세 개나 돼. 아, 이거는 어쩔 수 없다. 버스 타고 가는 수밖에. 왜냐면 내가 이 맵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저는 그냥 맵을 익히기만 할게요. 자, 자, 이거 왼쪽 좌회전이냐, 여기서? 와, 이거 뭐 맵이 이렇게 복잡해. 와, 야, 야, 이거 맵이 너무 복잡한데? 자, 여기에서 부스터 쓰고, 자, 부스터 쓰고, 어, 여기 유턴? 저는 지금 푯말을 보고 가고 있어요. 왜냐면 맵을 잘 몰라가지고. 와, 이거 너무너무너무 이게 커브가 많다. 와, 커브가 너무 많다. 와, 이거 뭐 이렇게 어렵냐, 맵이? 와, 진짜 빠, 이거 어렵다. 맵이 왜 이렇게 어려워? 여기서 좌회전, 좌회전?
와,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맵이 너무 어려워. 와, 이거, 이걸 어떻게 깨야 돼, 이걸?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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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떨어졌어, 떨어졌어. 아, 나, 아, 너무 어려워. 와. 와, 이거 어떻게 깨야 돼? 와, 이거 뭐, 뭐, 맵이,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 와, 장난 아니다. 야, 이거 맵이, 모르겠어, 맵을. 이걸 처음 해봐가지고. 자, 여기에서 이제 우회전? 자, 여기에서 계속 직진이야, 직진? 자, 여기에서 직진. 야, 이거 나 오 등이다, 오 등. 아, 이거 너무 어렵다, 맵이. 어, 맵이 너무 어렵다. 자, 그래도 지금 사 등, 사 등, 사 등. 야, 홍장미 저 친구 엄청 잘하는데? 어, 혼자, 혼자 지금 일 등 하고 있어. 저 친구가 해도 내가 이 등, 어, 한 사 등 안에는 들어가야지 그래도 우리가 이길 것 같은데. 자, 빨리빨리 가봅시다, 저도. 자, 저도 빨리빨리 가봐요. 자, 와, 이거 맵 진짜 어렵다. 와, 이거 뭐 이래, 맵이. 와, 진짜 어려워. 뭐 이래. 오, 너무 어려운데, 이거? 와우, 씨. 이거 떨어져, 자꾸. 그리고. 와, 벌써 들어갔어, 저 친구들 다. 야, 이거 난 못 들어가겠는데, 이거? 그지, 난 못 들어가지, 이거. 와, 완주 실패. 어, 이거는 맵을 외우지 않으면은 게임을 할 수가 없겠다. 문일시티 폭우 속의 질주. 야, 비 올 때 자동차 타면 안 되는데, 어? 빗물에 미끄러져서 사고나. 아, 나 그래서 운전 안 하는데 어쩔 수 없지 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 만약에 이거 제가 이번 판에 못하면은 다 빗물에 미끄러져서 그런 거니까 이해 좀 해주시고요. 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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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진짜 비가 와서 그런가 더 미끄러운 것 같아. 어, 야, 야, 그리고 이 길이 왜 이렇게 좁아, 좁아, 좁아. 야, 이거 길이 왜 이렇게 좁아, 얘들아. 어, 야, 야, 이거 애들이 막 부딪히면서 가네, 이 맵은. 어, 맵이 어려워서 그런가 보다. 자, 여기에서 자, 부스터 쓰고. 와, 저 파란 친구 엄청 빠르네. 자, 여기 부스터 쓰면은 지나갈 수 있는 거? 오케이. 자, 여기 유턴이냐, 여기? 아, 아, 유턴이 아니었네. 자, 여기에서 지금 저 마피아란 친구 엄청 빠르네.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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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우측, 우측. 이건 뭐야 또?
자, 여기 직진. 오케이. 부스터 쓰고. 자, 여기에서 우회전, 우회전. 여기 아까 왔던 데지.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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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여기 어렵다. 여기 찌그재그. 아, 여기 찌그재그 못 가겠는데, 나는? 저 친구는 어떻게 저렇게 잘 가지? 자. 자, 지금 홍장미 저 친구가 우리 팀의 에이스인데 실질적인, 어, 저 친구도 지금 못 가고 있어. 아, 저 친구가 일 등을 해줘야 되는데. 자. 자, 여기, 여기 부스터. 다행이다. 부스터 모았다. 자, 여기 부스터 써서 올라가고. 여기 유턴이라고? 자. 아, 너무 빠르다, 저 친구. 자, 여기. 자, 저도 빨리 가야 되거든요. 자, 여기를, 여기가 지름길이구나. 아, 그렇지. 자, 나도 들어가자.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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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삼 등! 오케이, 밥값했다. 이러면은 우리가 이 등, 삼 등, 육 등 해갖고 이거 이기냐, 지냐? 이렇게 되면 지냐? 이야, 이거 져버렸네.
아주 대단하네요.
아, 아쉽습니다. 그러면은 마이꾸미, 너가 꼴등을 했으니까 너는 추방이다. 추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웠다, 마이꾸미야. 제가 이제 조만간에 켠김에 왕까지 카트라이더 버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침 한 뭐 열두 시쯤 해갖고 새벽 두 시까지 하루 열두 시간 동안 랭킹전만 하는 거야. 그럼 몇 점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카트라이더 켠김에 왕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끌기를 잘 못해갖고 잘 못하는 맵인데 최선을 다해서 가보도록 할게요. 자, 부스터 쓰고, 자, 더블 브리, 드리프트. 자, 여기에서 부스터 쓰고, 자, 질주. 자, 부스터 쓰면서, 자, 그리고 여기서 부스터 on. 자, 홍장미 빠르네, 저 친구가. 아까 그 병마용 맵은 저 친구도 잘 몰랐나봐. 그래서 저 친구가 별로 안 빨랐는데 이 맵은 어, 할 줄 아나보다. 자, 이 친구가 이 맵은 빠르네, 상당히. 자, 상당히 빨라요, 이 친구. 자, 아, 이거 박아버렸다. 자, 여기에서 드리프트 쓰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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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돼. 자, 여기서 부스터 쓰고, 아, 팽딩이, 팽딩이가 이 등. 아, 이거 삼 등 안에 들어가주고 싶은데. 자, 삼 등 안에.
자, 팽댕이가 이 등. 내가 이거 따라가야 되는데, 팽댕이. 자, 빨리빨리 가자. 빨리빨리. 자, 팽댕이 제꼈고요. 자, 여기에서 부스터 쓰고. 자, 부스터 쓰고. 와, 앞에 안 보여. 와, 앞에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아까 그 친구 안 보여. 와, 빨라, 빨라. 자, 빨리빨리 가야 돼. 이거, 이거 잘하면 들어가지도 못하겠는데? 자, 자, 들어갑시다, 들어갑시다. 들어갈 수 있나요? 오케이, 들어갔다. 뽁구가 이 등. 아, 다행이다. 아, 이번에는 뽁구가 또 이 등으로 밥값은 했네요. 야, 이게 카트라이더를 피씨카트를 안 해보니까 너무 어려워. 어, 다음에는 음, 켠김에 왕까지를 할지 아니면은 뽁구를 막아라. 다른 친구들이 다 뽁구를 막고 뽁구가 지나가는 그런 거를 해볼지 좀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재밌고 참신한 컨텐츠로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